가운데로 쪼르륵. 자, 우리 기자님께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잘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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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개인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업텐션의 쿤이라고 합니다. 많은 이렇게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텐션의 고결이라고 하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텐션 비토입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텐션 진후입니다. 네, Your Gravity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텐션의 샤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업텐션의 환희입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텐션 선율입니다. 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 활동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업텐션 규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럼 이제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근황 토크 및 앨범 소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반갑습니다. 예. 활기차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습니다.